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여울 이십일 기로 활동 중인 사범대학 수학교육과 일칠학번 강혜진입니다.
같은 기수로 활동 중인 문과대학 영어영문학과 일팔학번 정혜민입니다.
네, 저도 같은 기수로 활동 중인 의과대학 의예과 일팔학번 추지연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은 이 여기에 있는 고대빵을 먹어볼 거예요. 그 연대에는 연세 우유가 있죠. 근데 고대는 이렇게 빵이 있습니다. 근데 고대빵이 빵 이름이 아니라 파리바게트나 뚜레쥬르처럼 베이커리 이름이어서 굉장히 다양한 빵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우유랑 빵들을 몇 개 사왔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와!
아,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침이니까 샌드위치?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잘
짠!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한 입에 넣지?
뚱뚱하다.
음, 음,
어디로 도망가?
맛있어?
음.
언니 치즈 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먹지 진짜?
음, 끝이라서 그냥 이 정도 맛이 안 나, 치즈 맛이.
응! 진짜 맛있다.
안에 머스타드랑 양상추랑 햄, 치즈, 게살 샐러드, 애플?
근데 속이 진짜 꽉 찼어.
음,
그 게살은 약간 게살 샐러드 어디 뷔페 같은 데 가면 있는 걸 꽃, 꽃 맛살?
음, 음,
그거랑 똑같아.
맞아요. 그래서 씹는 맛이 있네요.
음. 내가 궁금한 게 왜 초콜릿이랑 딸기우유 골랐어?
저는 원래 흰우유를 먹으면 배가 아파요.
아,
아, 근데 흰우유 못 먹어.
맛이 없어서.
음,
그래서 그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혹시 우유급식이라고
음. 우유급식. 이러면 애들 보는 애들 세대차 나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아, 요즘에 초코우유랑 딸기우유 나온대.
요즘 언니 아니 언니 왜 그래 진짜.
아, 요즘에 <laughs> 아니 나 때, 나 때는 흰우유밖에 없었어.
응, 요즘은 그
월화수목금 해서 요일마다 다르게 할 수 있어. 근데 그게.
네, 저희가 빵을 지금 다 먹었는데 우리가 점수를 한번 매겨봐야겠죠. 먼저 말씀해 주시죠.
저는 사 점이요.
왜요?
어, 일단 사천 원에 비해서 정말 맛있고, 근데 약간 게살 맛이 조금 안 나서 조금 아쉬워서 사 점을 줬어요.
맞아. 응.
전 사 점 오 점이요.
왜요?
왜요?
왜냐면 일단 굉장히 저렴하고, 왜냐면 다른 빵집 가면 이런 샌드위치 거의 오, 육천 원 정도 해서 엄청 부담스러웠는데 사천 원에 세 조각이면 되게 저렴하고, 그리고 속이 완전 꽉 차 있어요. 그 재료들이. 근데 이게 부재료도 그렇고 주재료인 그 게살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엄청 맛있네요. 그래서 싱싱해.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신선해요.
맞아. 그래서 저도 사 점 오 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하나는 햄 있는 거고 하나는 치즈 있는 걸로 나뉘어가지고 저는 치즈를 못 먹기 때문에 이걸 반으로 나눠가지고 이거 먹을 사람 있어?
아, 그렇네요.
그럼 나 이거 먹을게.
알았어.
난 이거 먹어.
알았어. 근데 이게 햄이어가지고 햄이니까?
난 햄이 더 좋아.
햄이니까. <laughs> 근데 이거
<laughs>
음.
그 빵 겉부분이
잘려 있나요?
잘린 것 같아요.
오, 그러네요.
음.
전 여기서 플러스 점수 드리겠습니다.
음, 나 이거 진짜로 저 <laughs> 겉에 잘 안 먹는데.
저도 절대 안 먹어요.
음.
왜, 왜?
맛이가 없어.
음. 약간 뻑뻑해서?
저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음.
왜냐면 제가 일단 감자를 좋아해서 좋았고 아까 그 말했듯이 그 겉에 빵 부분이 잘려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조금 밍밍한
음.
음.
느낌이 있었어요.
저도 삼 점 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시연 언니는.
그 영 점 오 점 단위 안 해도 되는 거죠?
음.
저는 한 삼 점 팔 점?
<laughs> 나 상상도 못한 점수.
<laughs> 왜냐면 제가 막 그러니까 요즘에 다이어트 할 겸 해가지고 나트륨 함량이 높은 걸 별로 안 먹다 보니까 약간 조금 자극적인 게 조금 있었는데 이건 좀 단, 감자 샐러드가 담백하고 그러면서 너무 밍밍하진 않아서 딱 적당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고려대학교 상징 동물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뭐죠?
호랑이.
맞아요, 호랑이에요. 그래서 호랑이 얼굴이랑 호랑이 발바닥 모양의 빵이 있어요. 이거 그 막 그냥 유명한 베이커리에도 있는 팥이랑 슈크림 반반씩 있는 그런 빵이네요.
음.
음, 음, 그냥 슈크림 평가?
음.
어.
음, 맛있다.
점수를 줘볼까요? 저는, 음, 일단 이, 이거 뭐지? 그 발바닥. 발바닥은 이 점 오?
왜요?
<laughs> 제가 사실 슈크림을 별로 안 좋아해요.
어, 맛있, 슈크림 맛있었는데.
개인 취향.
아.
<laughs> 그리고 이게 제가 원래 막 침대에서 먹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흐르잖아요.
아.
<laughs> 너무 개인적인 이유인가요?
왜, 왜? <laughs> 그럴 수 있잖아. 너 침대에서 안 먹어?
어, 맨날 침대에서 먹죠.
아니, 지금 벌써 엄청 흘렸거든요.
음.
그래서 이 점 오 점이고 이 호랑이 얼굴은, 어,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저 딸기를 좋아합니다.
음, 저는 랑이 발바닥빵, 이 랑발빵 사 점 오 점, 랑이 얼굴빵 삼 점 오 점.
<laughs> 음. 오. 어, 진짜요?
네, 왜냐면 얜 맛있고요.
네.
얜 좀 덜 <laughs> 맛있어요.
간단 명료.
얘가 진짜 맛있네.
아, 맛있다, 맛있어.
난 얘가 진짜 맛있었어.
저는 그 랑이 발바닥은 삼 점이고 호랑이는 이 점 오 점. 근데 이 점 오 점 준 거는 제가 딸기 진짜 좋아하는데 이건 약간 딸기 향 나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너무 아쉬워서 그리고 약간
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느끼한 감이 없잖아 있었어요.
근데 나도 딸기 좋아하는데 딸기랑 빵이 별로 안 어울려.
어, 어.
그리고
여기에 차라리 딸기잼이 조금 있었으면 어땠을까? 맛있잖아. 맛있을 것 같아.
대박.
그죠?
어, 어,
그게 진짜 맛있었겠다. 근데 이, 이게 머핀인데 이게 진짜 머핀이 이천 원이 저렴한 이유가 이게 이제 보면 혜진이 언니 얼굴만 해요.
진짜 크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뭐가 얼굴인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크죠.
이렇게. 귀여워. <laughs> 치즈 머핀에는 아몬드 그런 견과류가 이렇게 위에 있고 얘는 초코 그거 이거 뭐라 그래? 초코칩. 음, 초코칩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약간 치즈는 못 먹어가지고 저는 평가를 안 하고 초코 머핀은 삼 점?
저는 두 개 다 사 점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맛있어요. 그리고 맛있고 어, 맛있어요.
저는 초코빵은 사 점, 치즈 얘는 삼 점을 드릴게요. 왜냐면 초코를 방금 먹었는데 향이 엄청 진한데요?
네.
안에가 되게 촉촉해요. 그래가지고 얘는 계속 막 사 점 드리고 <laughs> 그 있잖아, 이렇게 막 먹었을 때 이랬을 때 나는 향.
뭐가?
아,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탕 먹으러 갈래? 진짜 먹으러 가자.
난 좋아. 우리 귀여운 애들 먼저 먹을까?
좋아요.
얘, 얘 치즈고 얘는 초코야.
이게 이제 마들렌인데 마들렌 얼마죠?
마들
천,
천
천 원.
천 원이요.
원이죠.
천 원, 천 원.
이제 마들렌이 아까 그 머핀이 얼마나 싼 건지 사실 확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요.
오.
머핀 아까 이만했잖아요.
사실 근데 맛이 비슷하지 않을까요?
네. 어, 얘 진짜.
아까랑 비교하면 되겠다.
얘는 어 그리고 겉에가 완전 찐득찐득한데 이게 이게 뭐지?
꾸덕꾸덕해.
근데 난 마들렌 너무 좋은데?
나 마들렌 좋아해.
아까 그 맛이랑 달라.
여기 마들렌 좋아. 맛있어.
진짜 촉촉해 맛있어.
아까 그 맛이랑 진짜 달라. 그치? 언니 훨씬 더 촉촉해.
맛있지? 초코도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머핀은 빵 쪼가리, 빵 부스러기랑 빵 부스러기 사이에 공간이 많은 느낌이었으면 얘는 엄청 촘촘한 느낌? 응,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고대빵 마들렌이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입안에서 놀자 이거 막,
음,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지?
막 파르르 파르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뭔지 알겠.
그치, 그치? 저는 이거 오 점 드릴래요.
저도 사 점 오 점.
맛있어.
저 사 점 오 점. 저 치즈 못 먹는데도 치즈향 별로 안 나고 진짜 너무 촉촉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런 거 약간 몰래 먹기도 좋지 않나? 이렇게.
네.
음.
그냥 크루아상보다는 초코 크루아상.
내, 나 최애야.
난 이거 안 먹어봤어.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어.
얘는 슈크림인데 초코 슈크림. 초코 슈크림을 삼 점 오 점을 드립니다. 왜냐면 저는 <laughs> 슈크림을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초코 때문에 괜찮았고 이 특유의 빵의 질감 이렇게 결대로 찢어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사 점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일단 빵이 결이 진짜 쫀득쫀득하고 맛있었고, 그리고 슈크림 빵을 원래 좋아하는데 슈크림 빵에서 약간 초코 냄새가 나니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음.
근데 뭔가 많이 먹다 보면 살짝 물릴
음.
음.
것 같기도 해요. 아무래도.
저는 한 삼 점 이 점? 약간 전 슈크림 좋아하는데 초코가 약간 <laughs> 슈크림의 본연의 맛을 방해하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
아.
아,
초코도 아니고 슈크림도 아닌 이도저도.
아, 원조 슈, 원조 슈크림 파구나.
음, 음.
그 다음은 이제 지연 언니의 최애 빵을 먹어볼까요?
음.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언니 이거 이렇게 먹어?
근데 진
아니면 이렇게 먹어?
그냥 먹어.
나는 이거 처음에 봤을 때 겉에만 초코가 이렇게 있는 줄 알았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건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어, 맞아. 근데 생긴 게 보면 여기 안에 보, 보이시나요? 안에까지 다 이렇게 초코로 말려 있어.
그리고 보통 크루아상이 그 페스츄리 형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는 진짜 빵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가루도 안 떨어지겠네.
어, 나 그래서 좋아. 맛 평가해주세요.
전 제 최애 빵이니까 사심을 담아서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사 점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 점 오 점을 드리는데, 근데 저 약간 그 게살 샌드위치 오 점 드리고 싶어요.
아, 이거 먹어보니까 이제.
<laughs> 어, 다들 빵을 다 먹어보니까 그 게살 샌드위치의 맛이 너무 강했고, 그리고 이 빵 진짜 사 점 오 점 그래서 드릴 정도로 맛있었어요. 그 다음으로. 빵 하나 골라보는 거 어때요?
네, 좋아요.
좋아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초코 롤링은 원래 최애니까 이걸 제외하고 어, 처음에 먹었던 맛살이 좀 자극적이었지만 자극적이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네.
맞아. 맛있었어.
저도 맛살 샌드위치 두 표.
음. 저는 그것도 맛있었는데 그 마들렌. 마들렌이 너무 맛있었어요.
아, 맛살 샌드위치 정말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꼭 한번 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저희가 지금 빵을 다 종류별로 다 먹어봤는데 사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빵 종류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빵이 있었어요. 아까 샌드위치만 해도 다섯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하나 벌써 다 팔리고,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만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음에 고려대학교에 방문을 하시면 고대빵에 꼭 들려보세요.
지금까지
야울이었습니다.
야울이었습니다.
안녕. 마라탕 먹으러 가자.